매우 익숙한 그림체죠. 그죠? 나가야 되나? 와, 여기 모여있는 거 봐.
안녕하세요. 아니 오랜만에 힐링하러 왔더니 제 게임을 하고 있네요. 의략 블라이트 판 만들다가 현타 와서 만든 단편작입니다.
영채라궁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진짜요? 진짜요? 갑자기 우연히 클릭해서 들어온 거야? 말없이 보고 있던 거 아니라? 전체 이름은 라이나이트. 하지만 어떻게 불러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럼 출발합시다. 한 시간 바쁘니까요.
진짠데.
진짜라고요? 영채라궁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딴 생각하다 걷다 보니 나 혼자 늦어버렸네. 나는 용사. 직업도 용사고 이름도 용사다. 아마 동네 한 명쯤으로 있는 흔한 이름이겠지. 용사라는 이름이 흔한가? 그 김용사라는 사람도 있긴 있어서 다른 쯔꾸르에. 내가 다른 용사들과 이곳에 온 이유는 간단하다. 라인님의 밑으로 수용된 것이다. 신기하게도 모두들 라인님을 주인공씨라고 부르기로 한다. 그분이 왜 주인공이라고 불리는가 하면은 어려서 부모님을 잃으신 일, 그 일 때문에 모든 악의 무리를 처단하기 위해 천재적인 힘으로 천재적인 힘으로 전세계 최연소로 용사가 되고, 그리고 머리도 잘 써 정치적인 면에서도 완벽하신 것이 마치 소설이나 만화에서 나올 법한 주인공의 인생사와 비슷해서 우리끼리 라인님을 주인공이라고 많이 부른다. 물론 라인님도 그 별명을 알고는 있지만 괜찮으신 것 같다. 먼치킨이네요. 완전 먼치킨. 얼른 짐 풀고 쉬기나 해야겠다. 어, 용사야, 이제 온 거야? 그래, 딴 생각하느라 나 혼자 이탈해서 늦게 왔어. 아까 우리 너 한참 찾아다녔어. 왜지? 별로 친한 애들도 아닌데. 왜지? 그게 아까 주인공님이 널 찾으셔서. 얘구나. 우리 용사님 아니신가? 한참 찾았어요. 아, 네. 근데 왜 저를 찾으셨는지. 용사님께 특별 임무를 주려고 그러는 거죠. 특별 임무요? 네, 어디 보자. 여기쯤에 뒀을 텐데. 찾았다. 편지를 받았다. 편지? 이 편지를 인간 세상의 국왕에게 전달해 주십시오. 인간 세상의 국왕. 인간 세상의 국왕 폐하한테. 아니, 그보다 허가증이 없으면 인간 세상에는 내려가지도 못하잖아요. 허가증 주겠지.
몰래 다녀오라고? 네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해주는 게 아니라 몰래 다녀오라고? 장난하는 건가요? 농담이에요. 자유 허가, 아 그래 그래야지. 얘가 원래 이럴 때는 허가증을 줘야 이게 매너죠. 말이 됩니까? 허가증을 받았다. 말이 안 됩니다. 아 그리고 만약에 제가 정말로 당신에게 허가증 없이 내려가라 해도 당신은 무조건 내려가야 합니다. 목숨과는 관련없이 당신은 제 소속이니까요. 아 맞아. 군대니까. 까라면 까야지. 그치. 까라면 까야지. 항명이잖아 항명. 그렇잖아. 그럼 어서 가보세요. 까라면 까야지. 맞아. 내가 원래 살던 마을인데 지금은 갈 필요가 없다. 여기냐? 여긴 아마 미로였다. 기본 맵으로 만든 미로니 설마? 기본 맵에서 추가하고 수정함. 아 그래요? 약간 기본 맵의 냄새가 좀 나긴 하더라고요 어쩐지. 그래서 어디야? 여기냐? 다행히도 적은 안, 적은 안 나오네요. 정확하게 인간 땅에 가는 법은 모르는데 여기 계신 주민분들께 물어나 볼까 한번. 안녕하세요. 씨 나가시려고요? 인간 땅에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시나요? 인간 땅이라. 아마 마을에서 나가서 길대로 좀 걷다 오면 나오실 겁니다. 길대로 걷다 오면 좀 나올 것이다. 행운을 빌어요. 저요? 십오 분? 글쎄요? 몰라요? 저는 근데 대사를 읽으면서 하면은 아마 훨씬 그거보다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문지기는 휴가 중이고 혹시 지나가야 하실 분이 있으시면 바로 아래에 있는 마을로 와주세요. 문지기다. 여기 있다. 여기서 술판 벌이고 있었어. 지금 라이님의 명을 받고 가는 중이니까. 아, 그 주인공이라고 불리는 친구 말이지? 그래, 무슨 명을 받았는데? 말해드릴 수 없습니다. 예? 어째서? 왜냐면, 왜냐면 저는 주인공이 아니니까요. 저는 주인공님처럼 어두운 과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전장에 나가 수많은 적들을 해치운 자도 아니고 똑똑하지도 않습니다. 저는 주인공이 될 수 없고 주인공의 일을 간섭할 수도 없습니다. 간섭한다면 모든 소설에서 그렇다시피 죽겠죠. 만약 당신에게 전달해드려야 하는 것을 알려줬다가 이 일에 문제가 생기면 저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. 으잉, 알겠네. 자, 그럼 나가보자고. 인증은 끝났네. 무사히 들어갈 수 있을 거야. 감사합니다. 그냥 바로 왕성으로 가면 되겠지? 라이 나이트님의 명을 받고 폐하 서신글 전하러 왔습니다. 폐하께. 들어와라. 이 부금 기본 부금이에요.
팔로우 감사합니다. 그래, 어서 오게. 소식은 들었다네. 어디 보자. 세상에, 이거 큰일이군. 자네는 이만 돌아가도 좋소. 뭔 일이죠? 방금 마이클 잭슨이었다고요? 문워킹 잘했어? 아, 뭔데? 궁금하게. 아, 말 끝내? 얼른 라인있게 돌아가자. 뭐였을까? 당신의, 당신과 전쟁을 선포한다. 혹시 이런 건가? 개궁금한데? 물어보자. 뭐야? 폐하께는 잘 전달해 드렸나요? 수고 많았어요, 용사씨. 짧은 만났지만 즐거웠어요. 이게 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주인공의 일이랍니다. 너무 저를 원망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히. 어? 주인공의 이야기는 계속될지라도 일단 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난다. 성이 또씨였구나.